이름 석자는 항상 따라다녀서 받쳐줘요. 명예운이 따라줘서 금전 재물도 마르는 사주들이 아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대구점집 왕꽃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1966년생 60세 말띠분들의 평생 운세 짚어보도록 할 건데요. 이분들도 초년, 중년에 좀 살아온 세월이 있을 텐데 운기적으로 좀 어땠을까요?
아, 네, 한숨부터 나오네요. 네, 황야무지를 개척을 해서 나가시는 그런 형국이 아니었냐라고 보여지고, 육친의 형제떡이 크게 없으셨잖아요. 네, 그런데도 또 중년의 배우자 운기도 없으셨죠. 참 벼슬과 어떤 여러 가지 기술로, 네, 끈기 있게 뭔가를 헤쳐나가서 전문적인 내가 기술을 가지거나 모자를 쓰시긴 쓰셨는데, 홀로 너무 쓸쓸하고 적막하고, 네, 고요하고 외로운 행보가 아니었냐.
음,
초중년이 너무 고생고생 많으셨던 걸로 보입니다.
음,
네, 성품 자체가 정의롭고, 네, 굉장히 성실하잖아요. 책임감이 강하시기 때문에 명예운기가 항상 따라다녀요.
음,
이름 석자가 항상 따라다니고, 네, 금전 재물은 항상 마르지는 않으셨던 걸로 보이거든요. 네, 뭐 일적으로, 대외적으로, 사회적으로는 굉장히 좋았는데, 이제 뭐 집 안으로 찾아보게 되면 남자분도 여자분도 병오생분들이, 네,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았던 걸로 보입니다.
음. 좀 고난과 역경, 시련들이 좀 많아 보였던 걸로 선생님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떤 상황들이었을지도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은 병오생분들이 참 인정스럽잖아요. 의리 있고 인정스럽고, 네, 많이 베풀고 사시는 분들이 많고, 내가 못 먹어도, 예, 남은 챙겨가고, 인덕적인 부분인데요. 사람의 덕망에 관련된 게 내가 베푼 만큼 돌아오지를 못하는 그런 격이라서, 네, 시기도 많죠, 질투도 많죠, 구설수에 항시다가 도마 위에 올려놓죠, 간신역적의 배신도 많죠.
음, 음,
그저 내 밥 먹고 밖에 나가가지고, 배신 때리고 뒤통수 때리고, 속된 말로 그렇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다 이런 인간의 진리고 인간의 힘이 드는 그런 세월이 아니었냐.
음, 음,
또는 이게 점점 심화가 돼서, 우리 병오생 말띠분들이 또 예를 들자 가지고 마음에 감기고 골기게 되면 관재 구설로, 네, 관청에 들어가야 되죠.
음,
괘씸해서라도 어떻게 벌을 주고 싶죠. 네, 그런 관청에 휘말리는 일들도 많았고, 여자분들도 명적인 건강적인 부분이, 네, 나빴고요.
음, 음,
남자분들도, 네, 고집스럽게 표시는 안 냈더라도 뭐 디스크 쪽으로도 조금 나빴고, 네, 사지육신 많이 사용하시는 것도, 네, 운동을 해서도 뭐 다쳤어야 됐든지 그런 식으로 피를 보거나, 네, 수술하거나 시술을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많았거든요.
음,
예, 일단은 다 집어치우더라도 대외적으로는 그런지 몰라도 안적으로, 예, 배우자 운기가 굉장히 나빴다. 네, 연애 운기도 굉장히 좋지가 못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고생을 하면서 버텨오시면서 살아오시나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초년 중년을 겪고 이제 말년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지금 현재 상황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네, 현재는요, 지금 병오생분들 건강이, 네, 아프고, 네, 병원 철창이 자꾸 걸려 계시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피 보고 수술대에 눕던지, 네, 병원 철창에 걸려야 되는 그런 수들이 들어있거든요. 네, 금전재물에 손재가 계속 달아있어요. 네, 앞으로 벌고 뒤로 나가고 또는 막히고 막힌 자리 끝에서 줄줄 세기만 세고 좀 모든 것이 만사가 동서사방이 막히고 답답하신 그런 모습도 보이네요. 네, 나아가서 이게 올 해수에, 네, 괘씸죄가 됐든, 네, 인간 소송 시비도 걸려 들어 계신 격이고, 관재 구설에, 네, 분쟁이 되고 다툼이 된다든지 자꾸 인간 시비가 걸리고 다투고 싸워야 되는 그런 수가 껴 있어요. 네, 그런 부분들. 네, 인간 정리나 이별이나 어떤 물갈이가 들어와 계신 격이니까, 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은 좀 유의해야 하고 좀 신중한 태도를 지녀야 하는 걸로 보이시는데 앞으로 말년운의 흐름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아, 네. 말년운이, 네, 평생이 좀 외롭고 고독하신 거는 어쩔 수가 없나 봐요. 다재다능하시죠. 너무 잘나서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 또는 너무 노력을 하면서 빈틈없이 살려고 완벽주의 성향으로 살려고 하니까 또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 평생이 좀 외롭고 고독하고 쓸쓸하지가 않냐. 네. 대신에 이제 명예운기는 이름 석자는 항상 따라다녀서 받쳐줘요. 명예운이 따라줘서 인기도 끌고 다녀. 괜시리 다 잔치집 열리면 내 지갑만 덜썩거리고 돈 써야 돼. 그런 자꾸 책임을 맡고 인덕을 베풀고 뭐 만인을 자꾸 밥을 먹여야 되고 그런 일들은 많이 생기신. 금전 재물도 마르는 사주들이 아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건강운은 앞으로 계속적으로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60갑자 지나가고 나서 60세 이후로 이제 환갑들저 진갑들저 63살, 4살까지는 네, 건강운세는 조금 하락이 되시는 걸로 보이시거든요. 네, 나빠요. 관리를 한 앞으로 3, 4년 정도는 잘 하셔야 돼.
배우자나 연인 운기는 이제 조금 차츰 차츰씩 상승이 되시는 그런 운기고요. 점차 점차 좋아지시니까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고, 자식의 운이 좀 들었어요. 자식의, 네.
오.
결혼을 한다든지, 네, 뭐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된다든지, 네, 뭐 출세를 해서 자리를 안정시키고 잡으신다든지, 자식의 혼인운이나 출세운에 네, 장원급제 입신 양명길에 올라서는 자식의 운이 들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네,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정말 이 초년, 중년, 말년의 운기가 다 다른데 내 인생을 잘 어떻게 마무리하느냐 못하느냐 정말 중요한 운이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그 운 잘 체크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